김건희 씨에게 고가의 그림을 건네며 공천을 청탁한 혐의를 받고 있는 김상민 전 검사가 오늘 구속 후 첫 특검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. 오후에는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에 대한 특검 조사가 예정이 돼 있는데 권 의원에게 돈을 준 혐의를 받고 있는 한학자 통일교 총재는 오늘 새벽 구속됐습니다. 구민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김건희 국정농단 특검이 오전 열 시부터 김상민 전 부장검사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지난 십팔 일 구속된 뒤 처음 불러 조사하는 겁니다. 김 전 검사는 김건희 씨 측에게 일억 원이 넘는 이우환 화백의 그림을 건네고 공천을 청탁한 혐의를 받습니다. 특검은 김 전 검사를 상대로 총선 공천과 국가정보원 법률특보 자리를 얻기 위해 김건희 씨에게 그림을 준 게 아닌지 따져 물을 걸로 보입니다. 앞서 특검은 김건희 씨가 윤석열 전 대통령과 공모해 그림을 받는 대가로 청탁을 들어줬다고 의심하고 뇌물 혐의를 적용해 오는 이십오 일 출석하라고 통보했습니다. 오후 두 시부터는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 조사가 예정돼 있습니다. 지난 십육 일 구속된 이후 두 번째 조사입니다. 권 의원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선을 앞두고 통일교 측으로부터 교단 현안 청탁과 함께 불법 정치자금 일억 원을 받은 혐의를 받습니다. 이 청탁을 최종 지시한 인물로 지목된 한학자 통일교 총재는 오늘 새벽 구속됐습니다. 한 총재는 건진법사 전성배 씨를 통해 김건희 씨에게 다이아몬드 목걸이와 샤넬 가방 등을 건네며 교단 현안을 청탁하는 데 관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또 통일교가 조직적으로 교인을 동원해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 등에 개입하는 데 관여했다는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. 통일교 청탁 의혹의 정점인 한 총재가 구속되면서 통일교와 국민의힘, 윤석열 부부의 유착 의혹 수사도 속도를 낼 걸로 보입니다. 엠비씨 뉴스 구민지입니다.